부탁드릴게요. 자, 플레이어 깔끔하게. 그렇지. 지랄하지 마라 진짜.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다. 뱅커는 4에. 그렇지. 가자 가자. 7에. 뱅커는 3에. 그렇지. 엔간하면 먹었지. 그렇지. 3에 뱅커는 내추럴 빵. 아, 사실상 내추럴이지. Picture 받을 거잖아. 그렇지. 당연히 내추럴이겠지. 7. 아, 아까부터 계속 7만 뜨네. 8 존나 안 나오네. 6 떴고 나이스. 아이고 깔끔하다. 자, 플레이어 5회. 아, 애매한데. 야, picture 받아봐. Picture. 그렇지. 타임게임. 그렇지. 조카 드래곤이야. 내가 찍은 곳이 곧 적중이다. 그렇지. 아, 좋았다. 자, 다리 있고, 다리 있고, 3개. 그렇지. 한 개 차이. 좋았다. 당일전 3배. 오늘은 자, 몇 개? 3개. 그렇지. 야, 좋았다. 아, 올라간다. 그렇지. 아이고, 미쳐버렸다. 아, 그러면 조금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꺼져. 퐁당은 무슨 퐁당이야. 주관대로 지켜줘야지. 좋았다. 무슨 올인이야, 올인은. 끝났지. 매판 매판이 강승인데.